근데
중집으로 또 꺾었네. 중집 둘.
쪽 라인 쪽.
아, 총알이 없어. 저 애쉬 개딸피, 애쉬 개딸피.
오, 나이스.
벽집으로 내릴 거야, 한 명?
들어와봐. 실내로 들어와.
실내로 들어와.
이동 연막 하나. 연막, 연막.
회복시켜주지.
살려줘.
이러면 장전 안 해도
장전 안 해도 돼.
여기 피닉스
여기 피닉스 키트 먹어?
오케이. 살려줘.
아, 그건 모르겠고.
아, 그건 모르겠고.
중앙에 있다.
중앙에 있다.
벽집 중앙에.
중앙에.
어?
어?
다른 팀인데?
다른 팀인데?
아, 두 팀 내렸네.
옥상?
옥상?
어. 옥상 애쉬.
뭐람?
뭐라고?
레버넌트?
레버넌트?
무슨 베리네 그냥.
베리네 그냥.
애쉬 어디로 왔어?
오른쪽 아래 들리는데?
오른쪽 아래 사운드가 들리는데?
쟤네 싸우고 있네?
싸우고 있네?
싸우는데?
싸우는데?
응?
쟤네 싸워.
왜 싸워?
저쪽에 목표가 있어요.
갈까?
여기였지. 가자.
이쪽 보고 있네.
오, 나이스 크랙.
100.
100.
야, 얘네 여기 싸우고 있으니까 여기 가도 되겠다.
가도 되겠다.
와, 막 들어와.
한 명 다운이고.
한명 다운이고.
배터리 없나?
배터리 없나?
나 못 도와준다.
못 도와준다.
아, 이쪽 하나? 됐어. 있어.
금메달을 노리나 보군. 마음에 드는 걸.
도와줄게요, 친구.
잠깐만 기다려.
좀 버텨봐.
또 못 도와주는데.
못 도와주는데.
여기 쉴드부터 가라.
쉴드 말아봐.
어.
아, 못 도망가나?
못 도망가나?
어떤?
어떤?
몇 명이야?
둘? 셋?
세열 수류탄 공격.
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.
이제 돌 남았군. 잘 따라오라고, 친구. 다행이네요. 우리 벌써 다음 링 안에 들어왔어요.
뭐야? 얘 나가는데?
배너 챙겼어. 비컨까지 뛰어야지. 아크스타 공격.
어딨어?
세열 수류탄 공격.
네? 계단?
세 명 아니야?
장전 중. 실드 충전 중이야. 장전 중.
이제 네 오른쪽 각 조심.
있어?
저 빨리 간다.
아, 좋됐다. 걔한테 붙는다.
어, 핑 뭐야?
중량 탄약이 떨어졌어요.
오!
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? 나요.
내 쪽?
와우.